여러분, 간 건강이 나빠지면 피곤하고 면역력도 떨어지는 거 아시죠? 하지만 다행히도 한국에는 간을 보호하고 해독하는 최고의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죽는 간도 살린다고 불리는 한국의 해독 음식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북어국 숙취 해소와 간 해독의 대명사. 첫 번째는 북어국입니다. 북어에는 메티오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주고 숙취 해소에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국물에 푹 우러난 영양분이 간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헛개나무차 간 해독의 천연보약. 두 번째는 헛개나무차입니다. 헛개나무에는 간세포 재생을 돕는 성분이 들어있어 예로부터 술 마신 다음 날 해장차로 많이 마셔왔어요. 꾸준히 마시면 간 기능 개선과 피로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삼. 미나리 독소 배출과 해독의 최강자. 세 번째는 미나리. 미나리는 혈액 속 독소를 배출하고 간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어요. 특히 술 마신 다음 날 미나리를 곁들여 먹으면 간 해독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사. 양파 강력한 항산화 해독제. 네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혈액 속 독소를 제거해줍니다. 생으로 먹어도 좋고 구워 먹거나 차로 마셔도 좋아요. 오. 콩나물 아스파라긴산이 가득. 다섯 번째는 콩나물입니다. 콩나물에 들어있는 아스파라긴산은 간 해독을 돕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콩나물국은 해장 음식으로도 유명하죠. 육. 브로콜리 간을 깨끗하게 정화. 여섯 번째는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간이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독소 배출을 도와줍니다. 쪄서 먹으면 영양소를 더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어요. 칠. 도라지 간을 보호하는 사포닌. 일곱 번째는 도라지입니다. 도라지에는 사포닌이 풍부해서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청이나 도라지 무침으로 먹으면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해독 음식 중에서 평소에 자주 드시는 것이 있나요? 간 건강을 위해 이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면 더욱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